응. 맛있어? 응. 찹쌀떡이야? 응. 쫄병아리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네, 저번에 우리가 그 인절미 전자레인지로 만들었던 거 기억하시죠? 그래서 이번에는 과일이 통째로 들어가 있는 찹쌀떡을 전자레인지로 만들어 볼 겁니다. 인절미를 한번 만들어 보니까 <laughs> 거기에 대한 믿음이 생겼거든요, 저는. 그래서 한번 맛있는 과일 찹쌀떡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통째로 이렇게 과일이 있어요. 팥은 제가 이제 영양갱을 전자레인지에 돌려가지고 녹였어요. 우선 찹쌀떡을 만들려면 반죽부터 할 건데요. 찹쌀가루 300g, 설탕이 60g이에요. 섞어요. 요거는 전분가루 30g, 찹쌀가루에 소금이 한 3꼬집 정도 들어가 있거든요. 요거를 뜨거운 물, 요거 300g 정도 넣을 거예요. 요렇게 반죽을 만듭니다. 왠지 물이 많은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또 모르죠? 저으니까 안 맞네요. 이렇게 젓는데 찹쌀떡 냄새가 나. 이렇게 주르륵 떨어지면 완성입니다. 그러면 요거를 전자레인지로 우선 3분 정도 먼저 돌려볼 거예요. 찹쌀떡 안에 들어갈 이제 앙금을 만들 건데요. 과일 앙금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원래 딸기나 이런 거 작은 것들 많이 하는데 되게 큼직한 과일을 <laughs> 준비했더라고요. 제가 좋아하는 오렌지, 이걸로 감싸면 된대요. 다 떨어지지 않나 이렇게? 물기가 있는데? 처음에 과일 찹쌀떡 나왔을 때 와 이랬거든요. 근데 그거를 이렇게 제가 만들어 먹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요. 근데 만약에 이게 성공을 한다면 이렇게 쉬운 거 <laughs> 만들어서 해보세요. 됐어요. 오렌지 앙금 성공. 키위도 한번 해볼까요? 키위 앙금도 완성했습니다. 바나나. 바나나는 잘라야 되지 않겠어? 이런 찹쌀떡이 있나? 만드는 과정에 그림은 정말 별로 좋지 않아요. 근데 맛만 있으면. 자, 요렇게 바나나도 완성했습니다. 예, 오해하지 마세요. 과일 앙금입니다. 지금 찹쌀 반죽 한 개 지금 이렇게 나왔거든요. 이렇게 치대서 와, 요렇게 치대서 또 전자레인지에 한 2분 정도 돌려야 돼요. 아! 와, 이거 충분히 이 정도 찰기면 되지 않나? 이게 돌릴수록 더 그게 되나 봐. 아니, 아까보다 훨씬 부드러워졌어. 처음보다는 조금 더 부드러워진 느낌이 있는 것 같아.
이렇게 치대서 조금만 더 돌려보자. 성격 여유로운 사람 아니면 못 만들어 먹겠는데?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안 돼. 이렇게 굳어가지고 답이 없어. 제가 지금 3분, 2분 해가지고 돌렸는데 이거 찹쌀떡 못 만들어요. 이미 떡이 된 거를 못.
그게 맞는 것 같은데.
이거 맞아?
반투명해지고 윤기가 나는 게 지금 맞는
그럼 만들어봐. 이게 된다고? 전분가루를 묻혀요. 뜨거워요. 말씀드렸어요. 뜨거워요. 잘 식히고 하세요. 김이 모락모락 나는 게 보이는데 나보고 하라고 지금 시켰지. 무슨 반죽을 펴야 될 것 같아요. 와, 찹쌀이라서 그런지 잘 늘어나네요. 이렇게 해서 아까 만들어놨던 키위 이거를 감싸면 되는 거잖아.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찹쌀떡 이런 거 봤어? 바나나 긴 거 한번 해볼게요. 찹쌀떡 이래요? 바나나 찹쌀떡 우선 만들었어요. 이게 맞나 싶어요. 됐어. 너무 까다로운 음식이다. 너무 식어도 안 돼. 너무 또 안 식어도 안 돼. 이게 또 너무 얇게 펴지면 구멍이 생겨가지고 안 돼. 해봅시다. 몰라. 오렌지. 근데 이게 너무 얇아도 안 되고. 제일 찹쌀떡 다운 느낌이 나긴 하거든요. 그럴싸해요. 찹쌀떡 하나만 드실래요? 찹쌀떡 하나 드세요. 응. 맛있어? 응. 찹쌀떡이야? 응. 찹쌀떡을 한번 먹어볼게요. 찹쌀떡이에요. 이 안에는 뭐가 들었을까? 팥만 먹었어요. <laughs> 찹쌀떡만 먹으면 뭔가 뻑뻑한 느낌 들잖아요. 근데 과즙이 터지니까 촉촉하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찹쌀떡. 입 안 댔으니까 먹어. 바나나 한번 먹어볼래요? 바나나 찹쌀떡. 바나나 괜찮은 것 같아요. 바나나 향이 싹 풍기면서 괜찮아. 먹어, 먹어, 먹어봐. 나 진행 안 한다. 먹어봐. 언니가 만든 거. 조심해라. 빨리 와. <laughs> 팥이 많아. 맛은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오늘의 기대. 요건 왠지 예쁘게 썰고 싶은 느낌이 있어요. 자, 어떻게 썰어야 예쁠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안 들어가는데. 오렌지. 이렇게 먹어야 돼. 찹쌀떡 반인데 이렇게 커요.
보기에 그래서 그렇지 맛은 괜찮아요. 오렌지 맛있어요. 맛을 너무 많이 했어. <laughs> 근데 찹쌀 피나 팥도 양갱이로 해가지고 달고 맛있어요. 힘들었는데 사드세요.